트럼프 대통령이 관세니 뭐니 머리 아픈데 이건 관세에서도 자유롭고 어쨌든 금리는 갈수록 내려가고 제가 보면 요즘에 좋은 모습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로쓰 리서치에서 제공하는 미국 주식 정보와 국내 기업 탐방 리포트. 이용권 발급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로쓰리서치 초대석의 이수연입니다. 최근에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고 나서 가장 시장에 많은 영향을 주는 게 바로 관세입니다. 이 관세 영향에 들어간 산업군은 정말 많이 주가가 빠지기도 했고요. 그 리스크가 여전히 잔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관세 영향에서 피해간 관세 무풍 지역에 또 집중을 받고 있죠. 대표적으로 엔터주가 있는데요. 저희가 트럼프 대통령, 이제 트럼프 2기가 시작이 됐으니 관세 무풍 지역의 중심에 있는 엔터 섹터의 이야기를 좀 자세하게 들어보고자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리딩 투자증권의 유성만 연구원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연구원님 반갑습니다. 야, 엔터주가 최근에 바닥에서 많이 올라왔어요.
예.
앞으로도 투자 가치가 있는지, 매수 매력도가 있는 종목과 기업이 있는지 먼저 살펴볼 텐데, 그 전에 저희 리서치 초대석 처음이시잖아요.
아, 예. 제가 처음으로 왔습니다.
네.
예.
네, 그러니까요. 저희도 어렵게 모셨는데 우리 시청자분들께 첫 소감 한 말씀, 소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예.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 리딩 투자증권의 유성만 애널리스트입니다. 여기 그로쓰리서치 프로그램은 처음이고요. 이렇게 처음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저는 원래 처음에는 그 현대차증권에서 원래 처음에 이제 리서치를 하다가 중간에 잠깐 좀 현업에 갔습니다. 제가 그 이제 큐브 엔터테인먼트에서 CSO 전략기획본부장을 좀 하다가 다시 이제 리딩 투자증권에 와서 예, 애널리스트 하는데 물론 이제 제가 원래 주력은 엔터 미디어 요런 거 특히 이쪽 뭐 엔터 쪽은 뭐 저 자신도 그렇고 외부에서도 그렇고 엔터 산업 현업이나 그리고 주가 관련된 거는 뭐 우리나라 K-팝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원조니까요. 뭐 국내건 해외건 어디 가서든 제가 뭐 절대 예, 뒤지지 않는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는 꼭 여기 와서 엔터 미디어도 하지만 제가 그 당시 왔을 때 이제 메타버스에서 이제 메타버스, 뭐 인터넷 소프트 게임, 요즘 하는 AI 좀 이런 새로운 트렌드 쪽으로 많이 좀 해서 리서치하고 있는데 엔터는 다른 건 몰라도 엔터만큼은 제가 <laughs> 저의 가장 주 종목입니다. <laughs> 예.
아니, 큐브엔터에서 일하셨다고 하니까 확 신뢰감이 생기면서, 아니, 이렇게 겉에서 보는 것보다 현장에서 직접 뛰어보셨기 때문에 얼마나 이 산업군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실까, 이런 기대감이 듭니다.
예. 아유, 아닙니다. 부끄럽습니다. 예.
이 기대감 안고 좀 시작해 볼게요.
예, 근데 이제 여기 방송이니까 또 딱 그 선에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네.
예, 좋습니다.
<laughs> 예, 예,
그 선을 제가 잘 조율을 해볼게요. 자, 일단 엔터에 앞서서 좀 궁금한 게 있어요. 비슷한 건데 이제 인터넷 대표주 네이버 카카오거든요.
예, 예,
최근에 주가 많이 올랐어요.
예, 아주 좋습니다. 예,
네, 오늘도 외국인 기관 순매수가 들어왔고 이제 AI라는 그 모멘텀 타면서 네이버 카카오 주가 상승 탄력도가 또 올라갔고요.
예,
워낙에 저평가였잖아요. value 자체가.
예.
그래서 최근에 주가 측면에서 좀 매력적이다라는 평가 많은데 네카오는 어떻게 보세요?
예, 일단 뭐 아시겠지만 네이버, 카카오, 네카오가 한때는 이제 국민주였잖아요.
국민주예요.
지금 몇만 원인데 뭐 100만 원 간다 그래서 말 그대로 실제 거래량이나 보유 순위가 뭐 삼성전자 다문의 네카오였는데 뭐 특히 금리 인상기 맞물리고 양사가 좀 생각보다 좀 기대에 못 미치는 걸 보이면서 주가 급락해서 했다가 최근에 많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바로 AI입니다.
AI.
예, 그러니까 이제 다 아시겠지만 AI 시대가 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AI 시대에 이제 연동돼서 뭐 초반에야 뭐 엔비디아 같은 반도체 칩 그런 게 됐지만 실제로 소프트웨어나 플랫폼으로 연결됐을 때 어디가 수혜냐 했을 때 원래 본업인 네이버 카카오의 본업과 AI와 연동돼서 가장 시너지가 있지 않겠느냐. 그리고 또 아시겠지만 금리 이제 인하가 시작됐지 않습니까? 그럼 반대로 금리 인하기에는 요런 그 인터넷 소프트웨어주가 말 그대로 또 하나 수혜주거든요.
네.
그런 거 봤을 때 이제 말 그대로 이제 그 네이버 같은 경우는 이제 작년 하반기에 저도 그때 참석했는데 이제 코엑스에서 이제 대표 비롯한 모든 경영진이 총출동해서 본업과의 시너지 방안을 해서 다음에, 그러니까 올해죠. 25년도에 이제 본격적으로 런칭하겠다 해서 좋은 반응이 나왔고, 카카오 같은 경우는 요즘 더 핫한데, 다름 아니라 그 이제 가장 유명하신 분 샘 올트먼 씨가 이제 <laughs> 예, 그 전격적으로 카카오와 협업할 때에서 얼마 전에 카카오 그 정시아 대표님과 단둘이 했죠.
네. 예. 협업하기로. 네. 만났죠. 네.
저도 뭐 정시아 대표님 만나 뵀지만, 아, 물론 그건 전입니다.
오.
예, 저도 이제 나중에 한번 이제 따로 만나서 한번 왜 샘 올트먼이 했는지 물어보고 싶은데, 예, 또 그러다 보니까는 요즘에 너무 좋습니다.
네. 네.
<laughs> 예, 그러다서 이제 주가도 정말 시계열 길게 봤을 때는 단기간에 급등했지만 길게 봤을 때 뭐 이제 다시 시작 아니야. 예, 그렇고 오히려 다른 이런 또 지금 이제 뭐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니 뭐니 머리 아픈데 이건 관세에서도 예, 자유롭고 어쨌든 금리는 갈수록 내려가고 그리고 딥시크가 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그거예요.
그렇죠. 영향이 없죠. 네.
AI 좋은데 이거 돈 너무 많이 드는 거 아니야? 네이버 카카오 하기에는 힘들잖아. 그런데 딥시크 보니까 생각보다, 예, 그렇게 뭐 생각보다 돈이 아주 많이 들지 않겠는데 이런 게 다 겹치다 보니까 이제 그리고 이제 흔히 말하는 주가가 왜 한번 이렇게 방향을 그래서 올라가건 길게 내려가다가 방향을 추세 전환하는 게 제일 힘들거든요.
너네도 할 수 있지? 이거죠. <laughs> 네.
예. 그런데 이제 속절없이 내려가다가 바닥을 언제 바닥에 하다가 강하게 반등하는 모습이 나오니까 이제 기술적 반등까지 더해져서 제가 보기엔 요즘에 좋은 모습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금리 인하의 영향과 딥시크가 등장함으로써 AI 소프트웨어 산업의 이 저비용 인식이 지금 상당히 긍정적인 파장을 불러일으키고 있고 주가 가격도 싼 데다가 샘 올트먼까지 와가지고 손 내밀었죠.
음,
여러 가지 호재가 겹치면서 네카오가 최근 들어 좀 급등을 했다.
네.
앞으로도 좀 기대해봐도 되겠습니까?
아, 그럼요. 약간 저도 솔직히 샘 올트먼 씨가 카카오 그 했을 때 처음에는 전형적인 그 가짜뉴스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그가 뭐 왜 작년만 해도 뭐 다들 뭐 젠슨 황이 뭐 안 와 뭐 <laughs> 다들 그랬다가 그래서 아 그냥 이제는 카카오 들고 계신 분들이 더 오르게 좀 왜 좀 최근에 한번 올랐다가 다시 또 조정을 받은 국면이었잖아요.
네.
그래서 하길래 아이고 샘 올트먼 <laughs> 괜히 갖다 붙인 거 아닌가 했는데 이게 진짜 진짜인데 아, 저는 근데 딱 하나 저도 좀 아직 모르는데 정확하게 샘 올트먼 오픈 AI랑 카카오랑 정확히 뭘 하겠다는 건 아직 안 나왔잖아요.
진짜로. 네. <laughs> 네.
근데 뭐 오히려 그럴수록 더 기대감은 크니까 그래서 어쨌든 카카오가 제가 생각에 조만간 공식적으로 이제 오픈 AI와의 이런 협력해서 앞으로 구체적으로 뭘 하겠다는 게 아마 나올 거니까 저도 그럼 당연히 이제 그거 관련해서 reporting도 하고 그때 되면 다시 한번 또 여기 나오겠습니다.
네. 네, 네. 약속 좋습니다.
<laughs> 예.
저희 일단 약속 받아냈고, 그게 문제긴 해요.
예.
카카오랑 샘 올트먼이랑 이제 만나긴 했는데 대체 뭘 하겠다는 거냐라는 내용이 없어서 그게 조금 risky하다라는 분들도 계셨거든요.
예.
만약에 뚜껑 딱 깠는데 우리가 기대한 것보다 실망스러운 거면 주가 측면에서는 부정적인 영향이 갈 수밖에 없거든요.
예. 예.
그런 부분도 좀 조심하셔야겠다라고 정리를 하면서 올해 네카오의 흐름 추가적으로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예.
자, 그럼 네.
그래도 하나. 그래도 샘 올트먼이 카카오를 선택한 건 뭔가 있겠죠?
네.
<laughs> 그죠?
그러니까 네이버가 아니라 카카오를 택했죠?
예. 또 샘 올트먼이 뭐 제 생각인데요.
네.
글로벌하게 너도 나도 같이 뭘 하자고 할 텐데 하필 대한민국의 카카오에 왔을까? <laughs> 개인적으로 좀 그래도 샘 올트먼이라는 사람이 예, 정말 이 최고의 레벨에 있는 사람인데 좀 개인적 저도 기대감이 있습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날 막 주가 10% 오르고 난리 났었죠.
예. 예.
자, 기대를 해보고요.